6월은 순국선열의 넋을 기리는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제67회 현충일을 맞아 지역의 국군묘지 두 곳에서 호국 영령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리는 추념 행사가 마련됐습니다. 지난 6월 6일 가덕도동 천성산 국군묘지와 가락동 오봉산 국군묘지 두 곳에서 공무원과 유가족, 주민 등이 참석한 가운데 추념식이 열렸습니다. 가덕도동 국군묘지에는 6.25 전쟁이 발발하고 나라를 위해 싸우다 전사한 가덕도 출신 25명의 영혼이 잠들어 있습니다. 가락동 국군묘지에는 6.25 전쟁 중 낙동강 전투에서 전사한 39명의 가락동 출신 호국영령이 안장돼 있습니다. 이날 가덕도동 국군묘지에서는 가덕도동 행정복지센터 주관으로, 가락동 오봉산 국군묘지에서는 가락동 행정복지센터 주관으로 국가와 민족을 위해 헌신한 선열들의 넋을 기리는 추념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참석자들은 국민의례와 전국적으로 울린 사이렌 소리에 다 함께 묵념하며 헌화와 분향을 했습니다. 국군묘지 추념 행사에 앞서 호국영웅 백재덕 추모 행사가 천성고개 갈맷길 쉼터 백재덕의 흉상 앞에서 유가족과 주민 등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됐습니다. 호국영웅 백재덕은 가덕도 천성마을 출신으로 6.25 전쟁 때 입대해 강원도 금성 샛별고지를 사수한 공을 세워 태극 무공훈장을 수여받았습니다. 나라 발전에 공헌한 선열은 물론 이웃 보훈 가족에게도 감사와 위로를 전하는 6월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경로당은 어르신들의 휴식 공간으로 이용도가 높은 공공시설입니다. 강서구가 경로당을 이용하는 어르신들의 편의를 위해 경로당 개보수 공사와 가구, 안마의자 등 물품을 지원하는 사업을 시행합니다. 강서구는 올해 2억 2,700만 원의 예산을 확보해 개보수가 시급한 경로당을 선정해 환경 개선 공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에는 송정마을 경로당과 방근마을, 사구마을 경로당 등 8곳을 선정해 환경 개선 공사를 완료했는데요. 강서구는 경로당의 옥상 방수공사와 외벽 도색, 창호와 출입문 교체 등의 보수 공사를 시행해 쾌적한 이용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특히 이번 환경개선 사업에 선정된 덕두 경로당은 건물 2층에 있어 어르신들이 사용하기 불편한 점이 있었습니다. 소매점 폐업으로 비워진 건물 1층 전체를 리모델링하고 경로당을 옮겨 어르신들 이용에 편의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강서구는 올해 약 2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경로당 물품 지원 사업을 펼치고 있는데요. 안마의자가 경로당 25곳에 지원되며 120곳의 경로당에는 탁자와 의자 등 가구를 지원했습니다. 또한 50곳의 경로당에는 TV와 냉장고, 에어컨 등을 에너지 고효율 제품으로 선정해 순차적으로 설치할 예정입니다. 이번 경로당 지원 사업을 통해 쾌적한 환경 조성이 이뤄져 어르신들의 활기찬 여가 활동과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강서구 해안가는 천혜의 자연환경과 휴식 공간이 잘 갖추어져 산책하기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서구가 주민들의 편의를 높이기 위해 주요 산책 코스인 신호해안 방재림 산책로와 자전거 도로의 보행 환경을 개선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갈맷길 5-1 코스로 낙동강 하구 쪽에서 명지 오션시티와 신호대교를 지나 천가교까지 이어지는 총 길이 22km 산책 구간입니다. 신호해안 산책로는 갈맷길 5-1 구간 중 일부로 시원한 조망과 경관이 뛰어나 많은 주민이 즐겨 찾고 있는데요. 하지만 길이 1.4km, 너비 2에서 4m의 신호해안 산책로는 탄성 포장의 파손과 노후화로 보행이 불편하고 비가 오면 물고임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이에 강서구는 주민들의 안전하고 편리한 통행을 위해 지난 4월부터 3억 8천여만 원의 예산을 들여 오래된 탄성 포장을 철거하고 새롭게 교체하는 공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한편 지난해 12월에는 신호 하수처리장 인근 습지에 샛길을 정비하고 안전펜스를 설치해 총 길이 361m의 보행로를 조성했는데요. 이 보행로를 통하면 신호 하수처리장 시설을 둘러가야 했던 갈맷길 구간을 직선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명지 해안에 위치한 길이 3.4km의 산책로와 자전거 도로의 노후 포장을 교체하는 공사를 이달 착공해 오는 8월까지 완료할 계획입니다. 강서구는 주민들에게 밝고 쾌적한 보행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관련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입니다. 민선 8기 강서구청장직 인수위원회가 지난 6월 13일 강동동 강서구 보훈복지회관에서 출범식을 열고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12명으로 구성된 인수위는 구청장 취임에 앞서 구의 조직과 기능, 예산 등 주요 현안을 파악하고 구청장 공약사항 이행을 위한 구정 방향과 목표를 마련하게 됩니다. 강서구가 에코델타시티 중심부 새물머리 인근에 지상 3층 연면적 1,500제곱미터 규모의 민원센터를 오는 2025년까지 건립합니다. 이 민원센터는 인구 증가와 행정구역 개편에 대비해 동행정복지센터 규모로 건립하는 것으로 오는 8월에 설계 공모에 들어가 2023년 10월에 착공할 계획입니다.
강서구 장애인협회가 지난 6월 14일 강서체육공원 실내체육관에서 회원과 가족, 자원봉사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제1회 강서구 장애인 가족 체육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올해 처음 개최한 이번 대회는 코로나19로 지친 장애인들에게 신체 활동을 통해 활력과 자신감을 불어넣는 소통의 시간이 됐습니다. 끝으로 알림마당입니다. 괭이부리말 아이들과 나의 동두천으로 유명한 김중미 작가의 소장품과 집필 작품을 만날 수 있는 특별한 전시가 강서 기적의 도서관에 열립니다. 이번 작가의 방 전시는 강서 기적의 도서관 2층 꿈나무 자료실 동아리방에서 다음 달 7일까지 운영됩니다. 강서구가 희망자를 대상으로 종전 일반 여권을 병행해 발급합니다. 차세대 전자여권은 유효기간 10년에 발급 수수료가 5만 3천 원이며 일반 여권은 유효기간 5년 미만으로 짧지만 발급 수수료가 15,000원으로 저렴합니다. 강서구가 내달 15일까지 경제정책 수립과 산업연구 분석을 위한 2021년 기준 광업 제조업 조사를 실시합니다. 조사는 조사원이 사업체를 직접 방문해 면접 조사하는 방법과 사업체가 직접 입력하는 인터넷 조사를 병행해 진행됩니다. 이상으로 강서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